강원도 행복청.
생각의 힘을 기르는 참여형 협력 토론 그 두 번째, 신호등 토론. 신호등 토론은 신호등의 색깔인 빨강, 노랑, 초록의 카드를 이용하여 의사를 표현하게 하고 이유를 묻는 가벼운 방식의 참여형 협력 토론의 기법입니다. 주어진 질문이나 주제에 대하여 학생들은 자신의 의견이 찬성 또는 동의하는 경우에는 초록색 카드를, 반대 또는 다른 생각인 경우에는 빨간색 카드를 들어 보이며 중립이거나 의견을 명확하게 정하지 못하고 유보 상태인 경우에는 노란색 카드를 들어 보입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자신의 의사를 표시하면 선생님은 찬성이나 반대의 의사를 표시한 학생들 몇 명에게 근거를 물어 발표를 하도록 합니다. 신호등 토론의 준비물은 각각 학생 수만큼의 빨강, 초록, 노란색의 카드입니다. 요즘은 신호등 토론용 삼색 카드를 제작하여 판매하는 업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쉽게 색종이를 준비해도 되고 조금만 공을 들이면 두꺼운 종이를 잘라 재사용하거나 색지를 코팅하여 가지고 있다가 필요할 때마다 다시 사용하면 종이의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신호등 토론은 한 가지 주제를 깊이 있게 다루기보다는 쉽게 찬반 의견으로 나뉘는 흥미로운 여러 주제를 빠르게 다루어 주제에 대한 관심을 불러 일으키고자 할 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호등 토론의 방법은 첫째, 학생들 모두에게 빨강, 초록, 노란색 카드를 세트씩 나누어 줍니다. 둘째, 학생들에게 선생님의 질문에 대하여 자신의 의견이 찬성일 경우에는 초록색 카드를 들어 보이고 반대의 경우에는 빨간색 카드를, 명확하게 판단이 잘 서지 않고 친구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은 경우에는 노란색 카드를 들어 보이도록 방식을 설명합니다. 셋째, 선생님은 준비한 질문이나 주제를 하나씩 학생들에게 제시합니다. 네 번째, 선생님의 질문이나 주제에 대하여 학생들이 자신의 의견에 부합하는 카드를 들어 보이면 선생님은 찬성이나 반대의 의사를 표시한 학생들 몇 명을 지목하여 근거를 묻습니다. 이때 찬성이나 반대를 표시한 학생들을 균형 있게 지목해 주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몇 명 학생들의 근거 발표를 마치면 다시 한번 질문이나 주제를 제시하여 의견을 유보했던 노란색 카드를 든 학생들이 의견을 결정했는지 또는 찬성이나 반대의 의사를 표시한 학생들이 의견을 바꾸지는 않았는지 확인합니다. 신호등 토론은 격렬한 논쟁이 일어나지 않는 아주 가벼운 토론 방법입니다. 근거를 붙여 말하기의 시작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까지 신호등 토론이었습니다.